인용아 씨발 아니었어?
야.
인영아 씨발 정신 안 차리냐 이거지.
아, 좀, 나 이제 조금 풀렸는데 그래도.
딜. 나이스.
나이스. 아, 성현 뭐해?
어우, 은영이 탈박이 진짜 좋네.
난 너무 별로야.
네 소리 다, 다 들어갔어 지금.
들어가야 돼. 혼나야 돼, 저 형.
와, 또 시작했어.
스스로 만드는 탈압박 시기.
메시가 하는 거 아니야?
메시는 들어가면서 하잖아.
그래, 메시는 뚫어버리네.
야, 대준이. 베르바 대준.
아, 대준이는 머준이가 좋아.
응.
길게, 형님 앞으로 길게.
됐어.
야, 지금 있어.
그렇지.
오!
아, 까비.
잭 로레시.
맨유 에프에이컵 축구한다?
저 그럼 첼시 컨퍼런스 가잖아. 씨발 맨유 때문에 유로파 땄는데.
나, 나, 나 거기 생방으로 봤잖아, 맨유.
왜?
나도 봤어.
에프에이를 따면은 뭐가 더 올라가?
에프에이 되면 유로파로 가.
그 유로파로 가.
바로 그냥 우승하면 무조건?
어, 어. 직행, 유로파 직행.
그래서 만약에 챔스 티켓을 갖고 있는 애가 유로파 어, 에프에이를 우승하면 다음 순위가 유로파로 가.
어어, 그러면 어떻게 돼? 어. 아, 아.
육 위.
그리고 지금 세리아가 컨퍼런스까지 아홉 팀 가.
아, 진짜?
어. 요번에 세리아가 많이 올라가가지고 챔스를 다섯, 다섯 개 땄어.
어, 많이 올라갔잖아, 챔스랑 유로파. 유로파도 다 이겼잖아.
어이, 조심.
챔스를 다섯 개 땄어. 오 위까지 챔스를 가.
왜?
그 유로파 순위가 높으면.
응, 응. 전체적으로.
어, 그래서 맨유도 옛날에 오 위에서 간 적 있거든.
잘 줬다. 어, 아, 까비.
유로파 리그 순위가 높으면?
아, 아, 그, 그, 챔스 순위가 높으면 그 팀별 전체적으로 순위가
까비!
까비.
높으면 그 티켓을 많이 줘.
아.
귀엽노.
아, 우리가 이제 슬슬 진짜 나이가 먹으니까 좀 안정적인 플레이를 많이 하니까.
응. 그 옛날엔 실험적인 거 많이 했잖아. 도전적이고.
옛날에는 진짜 너무 힘, 힘으로 들어간 것 같았는데.
이십 대 패기로만 할 수 있는 그게 있어.
맞아, 맞아. 진짜 그게 있어.
이젠 나이가 먹어서 이십 대 패기가 안 나와.
그래서 옛날에 생각해보면 축구 잘하는 형들 보면 나이가 많았던 게 그 이유였던 것 같아.
아, 내일도 축구하고.
응.
차분하게.
어.
볼 잡고, 몸에서
어, 할 거 하고,
응.
소유하고.
그러니까 본인이 뭘 잘하는지 정확히 아니까 그걸 하고 주니까 너무 좋더라고.
응. 나이스. 아이고.
어.
어이구, 조심.
어어. 잘, 잘했어, 잘했어.
발, 발, 발. 발 괜찮으세요?
어, 괜찮아.
역시 강철발.
강철 부대야?
뭐지? 강철 부대찌개라고 알아?
맛있음?
맛있겠다. 솔직히 먹고 싶다.
어? 별로 안 땡기긴 하는데. 야, 요즘에 밥맛이 없어.
너 옛날에 있었냐?
있었어.
콩나물밥 먹으라고.
야, 나 요즘에 점심 때 세 숟가락 먹고, 어?
Nice good pass!
아!
Nice!
마무리 지렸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지금 마무리 뭐 하는 거야 형님?
성현이 형 나이스!
나였으면 저거 꽂았어.
저거 받지도 못한다 너는. <laughs>
아, 집중!
형, 저 트리핑 좋대요. 거기에서 안 서 있었겠지만
아, 키퍼 있으면 이겼어.
난 저거 꽂았어.
응.
네가 꽂히는 거 아니고?
<laughs> 네가 내 다리에 꽂혔겠지. 어, 턴 좋았다.
아,
턴 부드러웠어.
구리, 구리부턴.
아, 까비.
까비.
확실히 풋풋이 잘해.
아, 혹시 발밑이 너무 좋다.
응, 응. 좀 많이 배웠어.
와우!
과연?
영화 넣어야 돼 이거는.
늦어 늦어 느려 느려 느려.
오소이?
어? 아, 까비. 오쏘이! 소리에게 돈!
감독이 말했다. 왼발도 써라.
와우. 아, 오더 지켜야지, 내리면.
왜 이렇게 안 지켜 근데 너는?
나 오른발 계속 썼다가 존망했잖아. <laughs> 모르냐?
축구를 오른발잡이한테 배워서 문제야. 그러게, 야, 왼, 왼발잡이도 축구 배우기 어렵다.
나이스 좋아 대준 좋아.
왜? 다 어, 많이 없으니까?
왼발잡이 축구 하는 애들 별로 없어. 그리고 왼발 하는 애들, 우와 씨, 이거 힘 밀고 나왔다.
와 형님 좋다.
와, 나이스다.
어이 나이스.
어? 나이스.
와, 형 매너로 발 안 건드렸네요. 형이 먹을 수 있었는데.
<laughs> 리액션 안 해줘, 아무도.
아직 어색해.
응.
어 세리머니 형 세리머니 세리머니.
좋아. 역시 민경훈.
야, 남자는 엄지손가락밖에 못 찍는데.
그게 무슨 말이야?
사진 찍을 때 다 엄지 드는데라.
이거랑 이거랑.
김치랑. 다시 나 같은 사람 말아요.
만나지 마요. 혹시 찾아가도
아니, 씨, 와이브를 르세라핌은 꺼라.
나는 낭만고
슬픈 도시를 비춰.
제켈 캐리 얼
어 깜짝아.
선배 풋사라 사주세요.
그게 뭐야?
푸, 푸, 싸라, 싸라.
그게 뭐임?
방으로.
승아 지금 녹음되니까 조용히 좀 해줄래?
뭔데?
창피하니까.
오! 씨발 이거 맘 같은데 얼마였어?
아, 진짜 무서웠어.
이거 영상 확대했었으면 그 깜짝 놀라는 거 알아? 공 날라오는 거? <laughs> 휴대폰 딱 던진.
나이스.
오!
어이 조심.
까비 민혁.
오, 오요이.
계속해.
반대. 아 저기 저거 상대팀 <laughs> 상대팀이잖아.
반대.
와!
오예!
와, 반사신경.
난 저거 못했어.
나도.
나, 나도.
나 저거 해서 무릎 돌아갔을 거야.
쫄았다 쫄아서 안 했어.
난 피했음.
생각만 했을 것 같아.
트림한 거야 지금?
영상에서 들어가. 오, 뭐야.
어, 너 혼자야. 인, 인생 혼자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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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아 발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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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찼다.
말하면서 해. 말하면서 해.
끝말잇기 시작.
응, 응, 가져가.
우리 아, 아 게임 하면서 할래?
어?
그게 뭐예요?
뭐 하면서?
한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근데 영상 찍어야 돼. 아, 까비.
우. 돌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셋.
어우 나이스.
오!
와.
넣었어? 아, 못 넣네.
못 넣었어.
안 건드렸으면 코너인데. 코너래 코너래.
아, 좋았다, 좋았다, 야.
아, 덕배라니까 대신 좋아한다.
박덕배.
좋아, 대신 좋아한다 이제. 아, 까비.
아이!
박덕배 까비.
방금 감독님 왼발 쓴 거 봤지?
아, 그럼 나도 축구선수 붙여줘.
너 아자르.
누구 할까?
아자르?
레알 은퇴할 때 아자르.
뚱자르?
어.
이든 해저드.
그건 걘 아자, 아자르가 아닌데 이든 해저드인데 진짜.
<laughs>
어?
지금 육 분이야.
얼마 안 됐네. 아, 그 와중에 탕탕을 쓰네.
어, 생각보다 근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자신감 넘친다. 올해 너무 좁은 데 있나?
어, 그런 약간 그럼 미안하긴 해.
아, 좀 미안하긴 하다.
어.
괜찮아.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할 줄 알아야 돼, 항상 사람은. 겸손해야 돼.
왜?
난 그렇게 배웠어. 그래야 사회생활도 오래.
아니 미안도 미안도 필요할 때 미안해.
너 사회생활 오래 못하잖아.
주임 달았다.
아, 그거 이제 겨우 이 년 다니고 단 거 아니야?
반개월 많이 달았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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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수적으로 달아주는 거 아니야? 이 년 뒤면?
어.
아니, 반개월 많이 달았어. 이는 아님.
강제로 해서 왔다고?
반개월, 반개월.
어 진짜?
어.
주임이 나갔나 보네?
<laughs> 이 새끼.
인원, 인원이 부족했나 봐.
어 인원 채우려고.
근데 그거 그럴 수 있어, 근데 충분히.
어.
조용!
대준아.
왜?
민호. 가운데.
대충 갖고 올라와, 갖고 올라와. 너가, 너 할 수 있어, 너 할 수 있어. 너라면 할 수 있어.
어이 조심.
나 까비.
이게 진짜 조기 축구에서 배운 거라 진짜 좋아.
인원이 너무 많아. 삼 대 일이었어 대준.
밀고 들어가는 저런 게 진짜로 조기 축구에서 배울 수 있어.
저거 동신 스타일임.
어, 진짜로 밀고 들어가는 게 저런 게 좋아.
오.
어릴 때 축구해야 저런 게 된대.
어축.
와.
와.
잘해. 저분 진짜 잘해. 발전은 너무 좋아. 아니, 왜 이렇게 잘 막아?
이야.
역시.
우리 한 골 먹겠니 지금까지?
아니 아니.
아니, 안 먹겠어?
아, 먹히지 않았어?
안 먹혔어 안 먹혔어.
넣은 것도 없지?
넣은 것도 없어?
일 영 일 영. 우리 아까 전에 골 넣었잖아 영호.
우리 하나 넣었잖아.
언제 넣었어?
영호이가 넣었잖아.
아, 그러네.
영욱이 넣었어?
형님이 아까 전에 발 안 돼가지고 넣었잖아.
응응.
아. 아, 저기서 공간을 주면 어떡해!
오케이, 라이트 클리어.
끝까지 해, 영호가 살릴 수 있어.
저 새끼 안 달리는데?
아니, 안 됐어, 안 됐어.
빠져가지고.
너, 너 혹시 나보다 느리냐? 어, 좋아.
진짜 저건 발찌간 고트임.
대준이가 발을 사이사이 잘 넣네.
아, 까비. 씨.
대준이 발이 족같은 발이거든.
갑자기?
진짜 그 공격할 때 발이 계속 들어오니까
맞아.
어이구.
저게 드리블 치기 어려운 스텝이야. 어려워. 대준이 발. 계속 발이 계속 들어오니까.
모르겠어. 개발드.
그건 겨, 건우 아니야?
아니, 계속 발이 들어온다. 줄여서 개발드.
아, 센스처럼 놨어야지.
아, 까비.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센스가 진짜 많이 느는 것 같아.
이거 진짜 많이 드는 거야 우리 일 년 동안.
내가 뻘짓하는 걸 이제 좀 이해해 주는구만.
우리 풋살 일 년 동안 했나? 이 년 아닌가 이제?
넘었지.
어? 풋살만, 축구 말고.
그러니까 넘었지.
그, 벌써 그렇게 됐다고?
어, 우리 풋살만 했어 거의.
이 년 동안?
어.
어. 야, 늘어야지 그 정도 했으면. 내가 봤을 때 일 년으로 알고 있는데.
아, 너무 어려워 저거. 십일 대 십일 아니야. 십일 대 십일 아니면 사이드라인을
반대.
음.
반대.
주기가 좀 어려워. 가운데 풀어놔야 돼.
아, 땅으로 줬으면. 어? 영? 응? 까비.
영욱이 오늘 손흥민 안 되네.
그래도 잘했어.
어, 나이스다!
나이스. 성환해야 돼, 성환해야 돼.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민혁이 형 나이스.
민영이 잘 건드렸다.
안 돼.
아, 민영이 알록도 진짜 어려워.
어.
아 까비 까비.
아쉬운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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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성환이 형 동급.
음 끝나지 않냐 십이 분?
십, 십 분이야 지금.
화이팅, 화이팅!
칠 분쯤에 막공하여 하면 돼.
두 팀 다 화이팅!
마지막 한 골만 더? 어? <laughs>
야, 근데 우리 수비술 장단지들 너무 좋지 않냐?
형 앞으로.
나 너무 마음에 들어.
와!
와 good 패스 지렸다. 와!
와!
형님이 세리머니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닐까? 형님 세리머니 한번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야, 침투랑 패스가 지린다 둘 다.
아
Between, between.
이거지. 역시. 아, 아 엄지. 아.
Between, between.
오늘 투엄지 좋아요. 와, 침 움직임 개지리네.
A, A between B.
지려버렸네.
어. 역시 축구에서 하던 그 딱 플레이.
야, 방금은 축구에서도 노업서였어.
음, 진짜 노업사였어.
아, 너무 너무 급했었다. 이...
거의 뭐 이피엘이었어 진짜 이거는.
어, 좋았다.
어, 저희 막공 할게요. 막공.
아, 나가면 끝난다고 해야지. 막공이라면 안 된다니까.
마지막 공이 막공이라고.
마지막 공이 왜 막공이야? 마지막 공격이 막공이지, 이 새끼야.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먹혔어?